혹시 사랑하는 따님이 농부의 아내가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떠한 그림표나 또 어떠한 사진보다 우리 농촌의 현주소를 가장 잘 표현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스크린샷의 민승규입니다.
위기를 잘 반전시키면 기회도.
그게 한국 농업의 새로운 이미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농업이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휴, 정말 소중하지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제가 늘 그게 의문이었어요. 정말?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할까? 제가 한 이십 년 전일 거예요. 그 강남의 어느 백화점 앞에 가서요, 쇼핑을 하고 나오시는 한 이십 분한테 즉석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농업이 소중하십니까? 그러면 그 이십 분 전부가 정말 농업은 소중하다. 또 어떤 분들은요, 그걸 뛰어넘어서 농자, 천하, 지재본까지 얘기하면서 농업은 더 발전하고 더 유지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렸어요. 혹시 사랑하는 따님이 농부의 아내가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이십 분 전원이 농업은 소중하지만 그것은 좀 곤란하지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농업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제가 네덜란드에 일 년 동안 가 있었을 때 가장 부러웠던 게 뭔지 아세요? 네덜란드의 국민들이 파머들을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느 전문가가 설문조사한 게 있더라고요. 파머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력적인 직업이다. 섹시한 직업이다. 단순하게 말로만 들으는 것이 아니라요, 네덜란드 통계청에서 올해의 백만 장자를 발표합니다. 놀랍게도요, 백만 장자의 십구 퍼센트가 농어민들이었습니다. 결국 농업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나오니까 국민들이 농민은 멋진 직업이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존경받는 농업인들이 나와야 되겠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성공한 그 농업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런 얘기를 늘 합니다. 농업을 위기로 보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식이 그게 진짜 위기입니다. 아, 농업도 얼마든지 돈 버는 농업, 첨단 농업을 갈 수 있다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지가 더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어서요. 오늘 이런 말씀 드리고 싶으네요. 대한민국 농업이 발전할 때 필요한 게 뭘까요? 파란 정신입니다. 파란, 푸를 청자가 되겠죠. 첫 번째 파란은요, 젊은 생각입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우리 푸를 청자, 젊은 정신을 한번 가져보자는 거고요. 두 번째가 그 데미안 소설책을 보면 새가 알을 깨고 나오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농업도 알을 깨는 정신이 필요합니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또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혁신을 하는 이런 파란 정신이 필요하고요. 그랬을 때 세 번째 비로소 블루오션, 새로운 시장이 보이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왔을 때 대한민국 농업이 세계 농업에 그야말로 파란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농업의 현 주소를 얘기할 때 어떠한 그림표나 또 어떠한 사진보다 이 시 한 편이 우리 농촌의 현 주소를 가장 잘 표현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촌아 울지마 하는 시입니다. 사람들이 다들 도시로 이사를 가니까 촌은 쓸쓸하다. 그러면 촌은 운다. 촌아 울지마. 여러분들 농업이 힘들다 그럽니다. 사랑하는 내 딸이 농부의 아내가 되겠다 그랬을 때 과연 막 좋아할 사람이 아직도 많지 않을 겁니다. 도대체 나는 이 촌아 울지마 이 시를 언제까지 읽어야 되지? 언제까지 촌아 울지마 촌아 울지마 해야 되지? 이게 과연 우리 농촌의 모습일까? 제가 그 저자 허락 없이요 시를 바꿨습니다. 제목을 촌이 웃는다로 바꿨습니다. 사람들이 다시 농촌으로 돌아오니까 촌은 외롭지 않다. 그러면 촌은 행복하다. 마지막 글귀가 촌이 웃는다였습니다. 민승규의 스크린샷, 이것도 결국 이런 파란 정신을 가지고 한번 쭉 해나간다 그러면 멋진 농업에 좋은 인사이트를 주는 작은 하나의 씨앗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